속이 쓰리고 신물이 올라오고 가슴이 답답하다고 약국에 오셔서 개비스콘이나 겔포스를 달라고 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아요. 사실 위식도 역류질환이 약 몇 번 먹는다고 해서 말끔히 낫는 그런 질환이 아니기 때문에 이러한 짜먹는 위장약은 불편한 증상만 빠르게 개선해주는 임시방편이라고 생각해요. 위식도 역류질환의 경우 식사를 하고 바로 들어눕는 나쁜 습관을 고치지 못하면 계속적으로 재발하기 때문에 약물요법만큼이나 생활습관 교정이 중요해요. 위식도 역류질환을 제대로 치료하기 위해서는 환자분들이 질환을 이해하는 것이 중요해요. 그래야 왜 생활습관 교정이 중요한지 이해하고 실천할 수가 있어요. 그래야 복용하는 약물이 어떻게 작용하는지 더 잘 이해하고 약물 치료를 성실하게 받아서 좋은 치료 결과를 얻을 수 있어요. 위식도 역류질환에 대해서 좀 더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우리가 음식을 먹으면 위장에서는 음식을 소화하기 위해서 위액이 분비가 돼요. 위액의 주성분은 염산이에요. 음식물이 위장에 들어가면 위액이 분비되고 위장이 쪼물딱쪼물딱거리는 연동운동을 통해서 음식물을 묽은 미음 형태로 소화를 시켜요. 그런데 이 위장이 조물딱거리는 연동운동을 하게 되면 위장 내부의 압력이 높아지기 때문에 위장과 식도 사이의 괄약근이 충분한 세기로 꽉 조여주지 않으면 음식물이 식도로 역류해서 흘러나갈 수가 있어요. 저희가 토할 때 위장에 있는 내용물이 콸콸콸 쏟아져서 나오는데 위장이 쥐어짜는 압력 때문에 그런 거예요. 평상시 저희가 음식을 먹고 소화를 할 때 음식물이 역류하지 않는 것이 바로 이 괄약근이 충분한 세기로 꽉 조여주기 때문이에요. 하지만 과음을 하거나 기름지거나 매운 음식을 먹고 바로 들어 누워버리면 이 자극적인 음식물이 위장식도 괄약근을 자극을 해서 이 괄약근이 조이는 힘을 약하게 만들어 버려요. 생수병으로 예를 들어 볼게요. 생수병에 뚜껑을 꽉 잠근 상태에서는 물이 새지 않지만 뚜껑을 열어버리면은 물이 조금씩 새어져서 나올 거예요. 마찬가지로 자극적인 음식을 먹고 들어 누워서 이 음식이 괄약근을 자극을 하게 되면은 괄약근이 조이는 힘이 약해지면서 소화되던 음식물이 식도로 역류할 위험이 높아져요. 여러분, 왜 야식이 안 좋은지 아시겠죠? 일단 위식도 역류질환을 진단받게 되면 여러 가지 약물을 처방받아서 약물요법을 하게 되는데요. 대표적으로 사용되는 약들이 어떻게 작용하는지 알려드릴게요. 처방하시는 의사 선생님에 따라서 약물의 종류와 구성은 조금씩 다를 수는 있어요. 첫 번째, 가장 효과적이고 많이 사용되는 것이 위산분비 억제제예요. 쉽게 생각하면 위산이 나오는 수도꼭지를 잠궈버리는 거예요. 위산이 덜 나오면 속쓰림이라든지 이런 역류 증상도 당연히 더 좋아지겠죠? 이게 강력한 치료제라서 제일 효과는 좋은데요. 약을 먹으니까 속이 편안해졌다고 임의로 약을 중단하시거나 성실하게 복용하지 않으시면 치료 효과도 떨어지고 결과적으로 약물 복용 기간도 더 길어져서 부작용에 대한 위험이 증가하게 돼요. 보통의 경우 2주 이상 성실하게 약물 치료를 하셔야 돼요. 이 약을 3개월 이상 장기적으로 사용하게 되면 칼슘 흡수와 비타민, 미네랄 같은 영양소의 흡수에 방해가 될 수 있기 때문에 골다공증 같은 부작용의 위험이 증가하게 돼요. 그러니까 위장과 식도의 병을 치료할 때는 단기간 집중해서 생활습관도 개선하고 약물 치료도 성실하게 받아서 바짝 치료를 해야 돼요. 두 번째, 짜먹는 역류성 식도염 증상 개선제예요. 이게 뭐냐고요? 쉽게 말하면 개비스콘이에요. 이 짜먹는 위장약 성분이 위장과 식도를 코팅해줘서 자극감을 줄어들게 해주고요. 이 약이 위장에 들어가면 위장에서 동동 떠서 껌처럼 물리적인 보호막을 형성해줘서 음식이 넘치지 않도록, 위산이 넘치지 않도록 도와줘요. 임시로 뚜껑을 이렇게 덮어주는 거랑 비슷한 거라고 보시면 돼요. 세 번째, 위장관 운동 조절제예요. 생수병에 마개를 꼭 잠그거나 아니면 이 물을 아예 비워버리면 물이 새지 않겠죠. 위장관 운동 조절제는 위장식도 괄약근에 조이는 힘을 조금 더 강하게 만들어주고 위장에서 음식이 장으로 빨리빨리 배출되도록 촉진해 주어서 음식이 소화되다가 역류할 그런 위험을 낮춰줘요. 이 밖에도 위점막 보호제, 제산제, 소화제 같은 약들이 추가로 처방되기도 해요. 한 가지 약만 단독으로 사용하는 것보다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서 여러 가지 약들을 한꺼번에 충분한 기간 동안 복용해서 치료하시는 것이 효과가 더 좋기 때문에 약국에서 간단하게 짜먹는 위장약만 계속 사서 드시지 마시고 증상이 계속 있으시다면은 가까운 내과를 방문하셔서 도움을 받으시는 것이 좋아요. 그리고 위식도 역류질환에 처방되는 약들이 굉장히 효과적으로 역류 증상들을 조절해 줄 수 있지만 결국은 임기응변이기 때문에 야식과 같은 나쁜 생활 습관을 고치지 못한다면 근본적으로 질환이 치료되기 어렵다는 사실을 잊지 마세요.